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가장 핫한 차, 구하기 어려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글라스밴 3밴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검정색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기업들, 회사들이 소형 화물을 옮길 때 가장 이상적인 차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단연 스타렉스, 그 스타렉스의 가장 끝 모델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2018년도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제가 트렁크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요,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트렁크의 사이즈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대략 이 정도 3m, 높이 한 1m 50 정도 되는 3밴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내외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상품화 과정 다 거친 차량입니다. 광택까지 깨끗하게 내놔서요, 뭔가 새차 느낌이 내도록 관리 잘 해놨습니다. 법인에서 사용하던 차를 중고차 플렉스에서 바로 매입을 하고 상품화를 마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요, 여러 사람이 운전하다 보니까요, 교환이 좀 몇 군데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에서 들리듯이요, 현재 차량 쌩쌩하게 누유 없고 관리 잘 된 차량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를 교체한 지 일주일이 안 됐고요. 현재 95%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한 번에 4짝을 동시에 신품으로 교체했기 때문에 정말 타이어, 새 타이어 신품급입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석 시트부터 깨끗하게 사진을 볼 수 있고요. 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비흡연자라서 비흡연 차량, 안쪽 실내에서 담배를 한 번도 피지 않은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출고 후에 상단 매립으로 새롭게 장착한 옵션입니다. 위쪽을 좀 살펴드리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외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공주에서 서울까지 운행을 해서요, 키로수는 다소 좀 많습니다. 2018년식이고 키로수는 16만 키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2018년 2월에 출고했고요. 주행 16만 킬로 운행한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3인승 글라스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고가 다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있고요. 엔카 시세는 현재 1,700만원 나와 있습니다. 사고 유무도 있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많은 관계로 1,400만원, 1,400만원의 중고차 플렉스 구독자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